이렇게 재밌는 거야 여기?
너무 재밌어요.
나 더 이따 갈래. 더 이따 갈래. 나 보내지 마.
자!
아, 집중 좀 해.
뽀뽀하기 싫구나.
내가 이발해주기로 했어.
누가 머리카락이.
오빠들 배운 적이 있어요, 미용을. 야, 머리 진짜 길다.
진짜 길다.
이게 맞아? 아, 너무 지저분해 근데.
잠시만요. 너무 작은.
꽁다리 튀어나온 거는 이거 안 잘라도 되나? 앞에 봐봐, 앞에 봐봐. <laughs> 정면 딱 봐, 이거. 깜짝아! 아, 나의 첫 번째 게스트분이 오셨습니다.
좀만 더 빨리 오지.
내가 내 샵 미용실 예약해줄게. 국주 언니! 나도 박진우랑 뽀뽀를 못 해봤는데 국주 언니는 했다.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꽃무늬 레깅스 이런 거 대체 어디 샀음? 한 통을 들고 왔다고?
한 통을 들고 왔어. 지금 이렇게.
와, 미쳤다.
예.
해신탕 말고 삼겹살로 갈래?
전
언니 삼겹살 15인분을 혼자 먹는다고 나보고 단단히 단단히 준비해야 될 거라고.
몇 인분 정도 드실 거예요? 솔직하게.
한 그릇 먹어야지.
한 근이요? 혼자?
뭔가 지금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적게 드시네.
너 들 수 있는 거 맞아?
아이야.
가자. 어? 제나노! 뭐야, 언니 언제 왔어? 문 열려 있는데? 제나 언니가 와 있었어. 아, 잠깐만. 잠깐. <laughs>
이제 오늘 1인 머슴입니다.
언니! Welcome drink.
제로예요?
아니요.
아, 실수하네.
이게 재료가 없더라고요.
야, 이런 숙소를 어떻게 찾았어?
맞아.
와, 무서워.
무서워. 밖에가 좀 타더라도 안에가.
내가 해볼게.
아, 난 쟤나 못 믿겠어.
나도 나를 못 믿는데.
언니 그걸 맨손으로 그걸 이 집게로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할머니 집 놀러 온 애들 같아.
언니 이게 뭐야?
언니 이거 언니 모르.
나
아, 진짜 아니 진짜로. 둘 다 모른다고?
화석들은 모를
그게 아니라. 아, 알려줘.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은 과일이 5개가 되면 종을 치면 돼요.
자, 여기 이거.
한 명씩 이쪽으로 돌아간다 치면 한 명씩 계속.
아니지.
아니.
아니.
여기 5개잖아.
아니라고. 이건 없어진 거야.
네, 빨개 삭삭삭.
가렸으니까. 아, 이러면 다 언니 거.
오케이.
오. 부침개 전 만드는 걸로 갈까?
하.
와! 야, 근데 난 왜 이렇게 카드가 없어? 언니는 엄청 많은데?
난 많은데?
할까요?
아, 진짜.
이제 언니 까! 언니 끝이야. 언니 꼴등. 아, 둘이 뭐 내기 걸고 해야지.
뽀뽀 금지. 뽀뽀 안 돼.
진짜 엄청 잘하는 거.
어, 뽀뽀하려고.
약호 아니야?
근데 안, 왜 이렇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건 주고.
입술도 주고. 오!
어?
어, 언니 잘못 쳤어.
끝났는데?
어. 언니.
예. 에라이.
아.
방송을 달려야지 마.
제 입술로 국주 하나를 더럽히고 싶지 않았어요.
언니가 한대 너한테.
저한테요?
어.
그래.
담배 피지 않아요?
우와.
괜찮아요?
응. 먹어볼까? 맛있겠지?
와, 맛있겠다.
와.
야.
아, 옛날에 진짜 김치에 고구마 많이 먹었는데.
와.
맞아.
먹어봐요.
응, 드세요.
김치 어떤가?
미쳤어.
맛있지? 와, 두껍다.
진짜 맛있겠다. 우와, 두꺼운 것 봐라. 요즘 못 먹었는데 얼마만인지.
와, 엄마 미쳐버려.
그니까.
와, 와.
이야, 이야, 뭉탱이로 그냥.
이야.
오셨다.
레전더리 역행 오셨습니다. 레전더리 역행.
역캠이 오셨어요. 인사해주세요. 햇동이님입니다. 또 이렇게 멀리서 와주셨거든요, 햇동이님이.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수면 바지 입고 온다고 하지 않았어?
수면 바지 입고 오려고 했는데 미쳤냐고 정신 차리라고.
어, 진짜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너 근데 키가 진짜 조그맣어.
야, 여기
내리막길이잖아. 여기면 내가 커.
아니, 그러니까 와, 미쳤다.
아, 맛있겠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는 해동이라고 해요.
햇동이?
너 국주 언니한테는 관심 별로 없더니 지금 국주 언니 표정.
아니.
자, 얼른 돌리거라, 태양아. 사실은 다양한 방송을 하고 싶은데 혼자서 있을 때도.
아, 네.
근데 합방이라던가 회원들끼리 합방이라든지.
네? 좀 걸려요.
너 존나 행복해 보이네?
저요?
텐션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된장찌개 끓여와 같이.
아, 그럴까요? 같이 가실까요?
국주 언니까지 같이 셋이서.
와, 아, 셋이서.
아, 셋이서.
표정이 좀
어, 셋이서. 셋이서.
영 이쁜 것들 오면은 그냥 해볼래 가지고 그냥 힘이 아주 그냥 힘이 질질러 아주 그냥.
셋이서.
고기 많아.
와, 미쳤다. 아니 너 그냥 햇동이 온 순간부터 표정, 너 눈빛이 달라졌어.
저는 알로에요.
알로에요?
나는 콜라야.
콜라 좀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너 진짜 개.
어, 앙추야.
진짜 맛있어.
그래도 맛있어.
여기 다 탔거든? 이렇게 보여줄게. 이렇게.
야, 김치도 맛있어.
술 안 먹은 사람하고 있으면 싫은 게 나만 티나잖아.
야, 태연아. 그러니까 맞아.
그 인터뷰 왔어요.
지금 개 unhappy.
괜찮으신가요?
씨 unhappy.
왜 어느피야?
왜야?
그들의 드라마가 시작됐다.
자기야.
어.
화났어?
아, 화났지. 오늘 외근이라고? 아씨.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나 오늘 외근 있을 거야.
용납할 수 없어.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한판 승부 해보자.
간판이요.
한 판 할까요?
주호 좀 붙여주세요. 할리갈리. 할리갈리 말고 주호 좀 붙여주세요.
해볼까요?
야!
야.
여기만 장르가 누아르야.
물 걸고 거야?
아, 이걸 어떻게 해야지?
야 언니 목숨 걸고 해. 나 자기 나 너무 신난다. 자기 MT 같은 거 가는 기분이다.
목숨을 건 데스매치.
오케이.
국주 vs 태양. 제가 웬만하면 방송적으로 가거든요.
어.
이건 안 되겠습니다. 아! 자! 예?
종이 너무 네 쪽으로 기울었대. 다시 줘.
허! 자!
아 집중 좀 해.
뽀뽀하기 싫구나. 에이.
여기 국주 언니 옆에 두겠습니다. 이렇게.
자!
아, 끝났네.
아! 이제 소감 말하면 되죠.
언니 지금
소감 말해.
오늘 방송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고생하셨어요. 이제 집에 가주세요. 국주 누나
근데 나
응.
뺐거든.
억울해.
또 한 판 더 해?
한대판이자 어떻게 한 걸로 끝나?
아웃.
아웃.
에이.
이 드라마 끝!
그녀는 그렇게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집으로 떠나갔다.
언니.
진짜 뽀뽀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니 할리갈리는 진짜 제대로 했는데 이거는 너무 못 치셔가지고. 왜 아직도 계시고 왜 안 가세요?
아, 뭐야? 아, 끝까지 가봐야지.
<laughs>
게임에서 두 분이 이렇게 지셔가지고 전부 치고 있고요. 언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왜냐면은 내가 부침개를 못해.
어?
이게 좀 약간 돼.
닭다리 안 하시네요?
보면서
맛있겠징. 내가 알고 보면 요리 잘할 수도 있음. 안 하는 거임.
아, 내가 딱 그렇게 얘기한다.
<laughs> 와 냄새 미쳤다.
내가 안 해서.
하나, 둘, 셋.
둘. 오.
이야, 색깔이 진짜.
오 와우. 미쳤다. 와 오빠들.
와.
와.
아니, 배 안 고팠거든요?
이거 보니까 배고파졌어.
와. 메뉴가. 오빠들 7,000원이야.
어허.
7,000원. 야 태양아 많이 먹어? 미쳤다. 전 좀 소세지만 조금.
네, 제가 드릴게요.
와 오빠들. 이게 7,000원. 태양아 세 접시 먹어.
네?
많이 먹어.
와, 지금 깜짝 놀랐어. 왜 이렇게 포켓을 못 치느냐?
죄송합니다, 많이.
아, 낮잠 타임. 나 배에서 꼬록 소리 나. 과자를 가지고 오거라.
예, 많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게스트 아니기 때문에 브금 따위 없어요.
아, 없나요?
그냥 오시면 돼요. 네.
아니,
자, 이제 먼지가 불 지피고 그 해먹으면 돼.
그냥 와, 알아서 해 먹으라고요 지금?
어.
준비는 다.
먼지야, 웰컴 드링크다.
와, 오, 감사합니다 언니.
웰컴 드링크.
와, 이거 뭐야? 아니, 여기 복지가 너무 좋은데요?
Welcome drink, welcome drink.
아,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나 하루 있다 가고 싶어.
좋아.
아니, 진짜 마음이 갑자기 싹 바뀌었어.
앙츄세끼 한 번 나오면 이제 못 나와요.
어? 솔직히 3시간도 안 입고 지금 가는 거예요. 저 2시간 반 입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일찍 왔어야지 그럼. 난 너 편할까봐 너 편할 때 오라고 한 거지.
아니, 원래 우리 셋째 날에 아무튼 경기도 근처였어. 근데 가평을 간 거야.
응.
갑자기. 눈 뜨니까 마트에 가평이라고 되어 있는 거야.
왜? 왜?
상민 언니가 주소를 잘못 적어가지고 반대로 갔어, 완전히.
근데 운전하는 사람도 그걸 몰랐던 거고? 진짜 폐급이다 니네.
<laughs>
아무도 이상함 못 느꼈어요?
맞아.
와.
<laughs>
야, 낙지가 왜 이렇게 커?
와.
이렇게. 와, 진짜 크다, 근데.
야, 겁나 커.
다 빨리 갔다 와요.
단어로 끊어주세요. 단어로.
이 낙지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하니까 지금 침 꼴깍꼴깍 삼키고 있잖아 지금 태양이. 어?
겁나 미끄러.
집어먹어, 집어먹어. 응, 뺄게 뺄게.
잘 먹겠습니다, 많이.
개쩔어. 너무 부들부들거려. 낙지에다가 고기.
맞네.
요리 잘하네.
이거 점심이야.
고양이 어디 있어?
밖에 없.
다 새끼들이지. 응. 하악질해. 어제 제나 언니 물렸대. 난 얘가 너무 불쌍해. 얘가 먹고 들고 가면 다들
그러게, 너무 말랐네. 거의 그냥 팀진우의 내 급이네.
지랄하네. 야, 먼지야, 너 감 깎을 줄 아니? 내가 깎아줄게.
나 감 깎을 줄 알아.
진짜?
응.
깎을 줄 안다고 너가?
어.
진짜?
어. 근데 나도 감 처음 깎긴 해.
야, 꽁다리 그렇게 깎는 게 맞아요?
됐다. 이거 먹어봐요.
아,
삼계탕 준비 완료했습니다. 마늘 씻어놓고 우리 이거 계란 구워 먹자.
계란?
타나? 계란 구워 먹으면?
아, 계란 그냥 터진다고?
아, 계란이 터진다고?
여기 구멍 뚫어 나온 다음에 호일 해가지고.
아, 그냥 젓가락으로 팍 해야지.
어.
아, 젓가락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젓가락으로 해야지.
아니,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젓가락 한번 해볼게요.
진짜 해봐.
저는 칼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불안불안하다. 나 이제 갔다 올게.
봐봐. 젓가락이라니까.
어? 됐네?
어.
어? 뭐야?
숟가락이야. 숟가락은 상관없긴 해, 숟가락도.
오!
다 몰라.
아, 한 번만 다시. 그만해. 화장 갔다.
화장실 다리가 빵실해요.
와. 똥꼬를 어떻게 나 다 따져 있는데?
이게 똥꼬야?
여기? 이렇게? 가생이의 지방을? 아, 얘네! 아, 여가 자르라고? 이거 손에 돼 있잖아.
돼 있는 건데 좀 약간 디테일한 것도 좀.
손으로 닦기 싫어가지고 호일 낭비하는 거 봐.
와, 아니.
와,
아니 잠깐만.
완전 매끄러워. 섹시한데?
이제 뭐해?
분들 딱 오실 때쯤 물 올리려고.
저는요?
당신은 삼계탕을 죄송하지만 못 먹습니다.
아니 나는 그럼 여기 그냥 밥만 먹으러 온 거야 진짜?
그러니까 일찍 오셨어야죠. 우리 시장도 가고 포켓도 쳤는데. 응?
<laughs> 불멍도 계속 오래 하고 싶었었는데.
언제 차라리 어제 오지.
아, 아니 안 불러주셨잖아요 어제. 하고요?
일로 와 우리 먼지. 여기 언니 방이거든? 여기 누워봐 여기. 좀 누워있다 가세요 거기. 네. 맛이라도 보세요. 저 화장 좀 고치게. 이제 게스트 들어오니까.
아, 저 있을 때. 나 더 이따 갈래. 더 이따 갈래. 나 보내지 마.
우리 앙츄 새끼는 이래요. 안마도 해주고요. 머리 마사지도 해줍니다.
아, 너무 좋네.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아! 아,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하고 갈게요.
네네.
오라버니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미안해, 신부분이 왔는데 까망이랑 같이 공개할게요.
중국사를 착장하시네.
잠시만요.
저 벌써 잊혀졌어요 지금. 나 안 잊었지? 아, 난 잊은 줄 알았어.
우리 먼지 안 잊었지.
<laughs>
일도 안 하고 배 따숩게 누워있으니까 가기 싫은 거야 이제.
<laughs> 나 계속 일할 줄 알았어. 너무 잊고 싶어.
먼지 갔으니까 이제 까망이로.
안녕하세요.
자, 까망입니다. 까망이.
아, 근데 저 배고파가지고 밥 드셨어요?
예.
예? <laughs> 밥 드셨다고요?
아까 그 2호 일단 이거 별로시면 제가 녹차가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물을 달래.
까망이한테 보여줘야겠다.
뭐요?
뽀얀 속살을.
아!
준비하는
아니
아니
거야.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언니 근데 제가 최근에 왁싱을 했거든요.
너는 언니들 오잖아 이제 카메라에 나오지 마. 넌 진짜 이제 진짜 머슴.
<laughs> 알겠어요. 아닙니다.
우리 물소 오빠들의 시간인데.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노래 들으니까 나도 설렌다 이거.
아!
와.
와! 한 번 더! 와!
와.
보미님, 금보미, 백지! 백지입니다. 일단 내 편히 앉아주시고요.
아, 네, 온지 오래됐어요, 저.
둘 다 아이시고 이런 합방을 잘 안 해가지고 나 솔직히 안 오실 줄 알았거든?
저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시작이잖아요. 왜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여기?
아,
너무 재밌어요.
근데 혹시 다들 삼계탕 좋아하세요?
반응이
이거 끓이고 있고요. 이제 솥뚜껑으로 옮길 거예요. 이게 좀 익혀가지고.
다들 오늘 밥 먹고 오셨어요?
아니 여기.
그래요?
두 분 다?
아침만 먹었어요.
아, 아침이요?
와, 국물 맛있어. 잠깐만, 잠깐 우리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아, 이거 맵긴 하다.
그렇죠.
오.
와, 근데 너무 잘 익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와, 근데 이거 안 익었을 수가 없는데?
응. 익었지? 익긴 무조건 익었어.
네.
어.
겁나 커. 아까도 먹었는데.
와.
일단 두 마리만 건지자.
오케이 오케이.
씻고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좀 이따가.
닭다리, 아, 닭다리 어제야 실한 거.
반죽하냐고.
닭다리.
장갑 하나씩 끼시고요. 솔직히 우리 젓가락 안 먹잖아. 다 배고팠나 봐. 춤을 40분에 쩝쩝 소리밖에 안 들려. <laughs> 맛있겠다 선배님들. 완전 날것이야. 아, 닭 보다가 고기 보니까 고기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행이다.
진짜 맛있긴 해.
너무 추우니까요. 가서 과일 좀 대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후식이 제대로인데요? <laughs> 이거 그거 아니에요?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아니 근데 이게 잡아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게 그게 있어.
그 머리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잡는 거던데.
잡혀요?
원래 다른 걸 줬어야 되는데 그거 다 녹여.
우와, 우와 불멍이요?
우와.
이거는 그럼 이거 하나 남은
대박.
우와.
거.
우와.
우와, 이거 좋아요.
아니, 미안해요. 그렇게 만들어.
아니 웃음이 진짜 많다.
아니 미안해요. 아니 방금 돼지 맵다는 소리가 지금.
네, 오늘 이거 한번 해주세요.
저건 뭐야?
오.
한번 해볼까요?
혼세야?
이거 한번 해주세요.
아니.
베비가 될 수 있을까?
이거는
결국 처음 선택으로 돌아온다.
어?
예?
잠시만요.
예?
26년에 팀진우 있을까요? 근거 없는 이야기.
보추동은 26년에 대박이 날까요?
버려라.
아, 잠시만요.
버려라.
쓰레기다 이거. 이 책 쓰레기야 이거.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고민님 또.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 진짜로 와줘서. 진짜 우리 또 보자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백진님 감사합니다.
또 백지랑 백지 금범이었습니다 선배님들.
친구야, 다음에 보자. 친구야, 다음에 보자.
와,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아 감사.
까망이 잘가. 고마워.
앙츄 언니 감사합니다.
연락할게. 안녕.
내가 힘들거나 내가 슬프거나 제가 행복할 때나 항상 제 옆에서 원동력이 되어주고 같이 버틸 수 있게 해주고 그 사람이 있었기에 제가 아직도 팀진우에 있고요. 네, 그래서 또 그 친구와 함께 시너지를 한번 얻으면은 내가 26년을 다시 조금 더 잘 달릴 수 있겠다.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얼마만이니 이게. 오늘은 그냥 저 놀러 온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이게 뭐냐면은 야광봉이에요. 야광봉. 이거를 몸에다가 뼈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불 끄고 춤추는 거거든? 나 이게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같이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이때다 싶어가지고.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손? 좋아. 좋아. 아니야, 그거 있어줘야 돼.
있어야 돼요?
거기가 달랑달랑 거려줘야 돼. 예예예. 예예예.
2, 3, 4! 들어들으라 말이야. 저희 요지랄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또 앙츄세끼 봐주시고 또 좋아해주시고 어제 오늘 다 원래 앙츄세끼 느낌이랑 너무 달랐어.
맞아요.
또 이런 것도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